Welcome back to the channel New Auto Horizon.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현대 포니의 완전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레트로 감성과 현대 기술이 결합된 이 특별한 모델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어떤 매력을 선사하는지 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현대 포니는 과거의 디자인 아이콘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직선적이고 단순한 실루엣, 독특한 조명 패턴, 그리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다시 구현해 오리지널 포니의 감성까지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복고풍 디자인만 되살린 것이 아니라 최신 기술과 첨단 사양을 적극적으로 적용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파워트레인은 효율성을 중점에 둔 차세대 엔진과 전동화 시스템이 탑재되며 도심형 주행에 최적화된 민첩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레트로 감성과 모던한 디지털 요소가 자연스럽게 혼합된 구성이 돋보입니다. 커다란 디지털 클러스터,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유아이, 심플한 버튼 배치, 고급스러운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 중심 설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본 안전 사양 또한 최신형으로 대폭 강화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가격대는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예상되며 합리적인 구성과 현대적인 감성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외부 디자인을 포함한 전체적인 walkaround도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라이트 디테일, 라인 구성, 휠 디자인, 실내 공간감, 리어 라인의 비율까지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솔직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포니는 단순한 자동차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대표하던 모델을 현대 기술로 완성도 높게 재탄생시키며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차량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올드 카 감성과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룬 특별한 모델을 기다리셨다면 이번 포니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신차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